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가을은 익었네, 가을은 익었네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면서 때 아닌 추위를 느끼는 가을의 때가 되었습니다. 그토록 무덥고 지겹기만 느껴졌던 그 땀방울이 주룩주룩 흐르는 여름날도 이 폭우와 더불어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순식간에 물러난 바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몸에 있는 병도, 우리가 당하는 고통과 아픔의 때도 언제 그랬냐는 듯 지나갑니다. 인생사 모든 생로병사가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그 때와 시를 따라서 계절이 바뀌듯이 모든 것은 돌고 돌게 되어 있습니다. 고로 매사에 긍정하고 감사하며 이미 치유된 것을 바라보면 때가 되면 마음의, 정신의, 생각의 그 상태 그대로 육신의 실제의 세계, 물질의 세계도 그와 같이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세포가 유전자와 사실과 현실은 물질의 세계요. 그 물질의 근본된 이면의 세계는 진공상태이며 에너지의 상태입니다. 즉 원자와 그 원자의 주변을 돌고 있는 분자에 의해서 소립자 아원자에 의해서 존재하는 진공 에너지 상태입니다. 고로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육체의 세계는 지금 당장 사실의 세계는 얼마든지 바뀔 수 있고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현실 그대로, 물질 그대로 어렵다, 힘들다, 고통스럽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라고 스스로 부정하고 불신하고 의심한다면 그 육성과 인성의 생각과 사고가 스스로를 병마 가운데 떨어뜨리고 화를 부르게 됩니다. 누구든지 믿는 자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고로 그 어떤 상황과 환경과 사건 속에서도 스스로 믿고 행하는 자는 반드시 길을 열고 문을 열게 되어 있습니다.
된다고 생각한 자는 반드시 되어지게 됩니다. 안 된다고 생각한 자는 반드시 안 되어집니다. 그 생각과 사고가 생명의 근원이 되어지고 생명의 뿌리가 되어지기 때문에 무엇을 바라보느냐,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일의 결과와 그 몸의 병마의 상태와 환경은 너무도 판이하게 달라집니다. 우리의 세포와 유전자는 우리 자신의 명령값을 입력값 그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고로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바라보냐에 따라서 그 병이 불치병이 되기도 하고 순식간에 치료되는 기적의 병이 되기도 합니다. 고로 우리의 생각이 생명입니다. 생각의 실체의 세계에서 끊임없이 이루어진 것과 되어진 것과 치유된 것만을 바라보고 그 세계를 향해서 날마다 매일 설계도를 그리고 상상의 날개짓을 하다 보면 그 주어진 현실의 상황과 병마와 상관없이 반드시 치유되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을 달리하면 다르게 보입니다. 그토록 무더운 여름날이 언제 끝나냐고 했지만 벌써 여름이 지나가고 밤송이에 밤이 익어가고 벌어져 떨어졌습니다. 그와 같이 아무도 모르게 홀연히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내 몸의 상태도 이미 내가 그러한 생각과 사고로 이기고 승리해 있으면 저절로 육신의 상황과 환경과 몸의 상태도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 누가 아무리 가로막아도 그 무더위는 사라지게 되어진 것처럼 그 어떤 병마도 이미 생각으로 사고로 치유되고 회복되어 있으면 저절로 육신의 그 모든 상황과 환경은 치유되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이 곧 생명이며 생각이 곧 치유의 열쇠입니다. 고로 날마다 매일 주어진 그 환경과 상황과 여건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되어진 것과 이루어진 그것만을 바라볼 때 이미 되어진 대로 이루어진 대로 그 모든 것이 정리되고 정산이 되어집니다. 스스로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는 후회함이 없는 떳떳한 삶을 살아나갈 때 그 모든 수고함과 애씀이 헛되지 않게 됩니다. 과정 가운데 위기가 올 때마다, 어려움이 올 때마다 스스로 분노하고 혈기로서 어리석은 지적과 정죄를 했다면 그 모든 어리석은 지적과 정죄와 그러한 선택과 결정이 그 자리 그 위치에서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우물안 개구리로 만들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한계를 벗어나 허물을 벗고 옛 모습, 옛 과거의 그 생각과 사고와 삶의 습성을 벗어던지고 스스로를 버리고 비운 자는 반드시 살아나게 되어 있고 반드시 치유되게 되어 있으며 반드시 다른 차원의 변화와 행복의 세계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마음으로 생각으로 바꾸고 변화시키면 반드시 육체의 현실과 병마의 상황과 환경은 얼마든지 변화되고 바꾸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며 이 가을의 시원한 바람과 더불어서 우리의 인생에도 희망의 때가, 전환의 때가 곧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함으로 오늘을 다스리고 이기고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